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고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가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에게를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아멘. 아멘. 음, 바울의 말을 듣고 이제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는데 바울을 죽이기 전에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그 인간은 꼭 끝으로 가요. 항상 보면 악한 마음을 품으면 반드시 죽이는 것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뭐 진짜로 죽이든 안 죽이든 그 마음 속에 그 미워하는 마음이 살인까지 가게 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 처음부터 나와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을 통해서 미워하는 마음, 그 분노의 마음이 어디까지 가는지를 늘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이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사랑이 아니라 심판하시고 죽이고, 어, 그리고 반드시 벌하는 그런 하나님으로만 되어 있어서 본인들의 율법과 맞지 않고 본인들의 뜻과 맞지 않기에 어, 뭐 그러면 죽여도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예수님은 모든 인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시고요.
근데 그 사랑을 모르죠. 본인들도 하나님이 사랑해서 지금까지 살려두신 걸 몰라요. 자기들은 다 잘한다는 거죠. 자기들은 율법 지킬 거 다 지키고 하나님께 자기는 자기들이 할 도리를 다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고 나, 그렇게 생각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것이 이런 거예요. 정죄하고 비난하고 욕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는, 침 뱉고 돌 던지고 나중엔 죽이기까지 하는, 이게 하나님을 믿고 율법을 다 지킨다고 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섬긴다고 하는 인간들이 하는 짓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지금 이 대한민국의 교회도, 아니 전 세계의 교회도 예수를 믿었으면 이제 사랑으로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그 한없는 긍휼을 봐야 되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그게 보여야 되는데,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사랑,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얼마나 더러운 죄인인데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고 지금도 여전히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참으시고 우리를 의로 여겨주시고 그 예수 믿는다는 그 하나 때문에 우리를 의로 여겨주시고 모든 죄를 없게 하시는 그 은혜를 정말 알면, 그러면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자가 되는 것이 맞는데, 이들은 그렇지 못한 거죠. 자기를 보지 못해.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수 믿고 자기는 이제 깨끗해졌다고 생각해서 이제 그 잣대로, 그 잣대로 남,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 뭐 우리 교회 없으니까 다른 교회도 없겠지 생각하시면 안 돼. 얼마나 싸움과 다툼이 많은지 몰라요. 교회 안에서도. 예수면 하나 돼야 되는데요. 믿음이면 하나 돼야 되는데 여전히 생각들이 다 갈라지고 다 나눠지고 내가 다 옳다고, 내가 다 옳다. 주님이 옳죠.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 것이지 나는 옳을 수가 없어요. 목사가 제일 그런 실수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다 보면 어느새 내 생각이 옳다고 여기게 되어 버려요. 그렇게 가. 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러니까 더 기도해야 되고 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 게 목사예요. 그리고 장로님이고, 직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울어야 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근데 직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올라간단 말도 웃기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해요? 더 목이 곧아지고 왜? 내가 잘해서 장로 된 거예요. 내가 잘해서, 하나님께 잘해서 내가 목사 되고, 내가 하나님께 잘해서 장로가 되고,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권사가 됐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생각이 오늘 이 유대인들처럼 나는 잘하는데 네가 못한다고, 나 정도 되려면 더 열심히 하라고, 이런 의식을 갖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뭐 목사가 하나님 열심히 해서 목사가 됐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로 되는 것이지. 하나님 그냥 은혜도 아니, 그냥 하나님 쓰려고 쓰려고 장로, 목사로 세우고 장로로 세우고 권사로 세운 거죠. 사도 바울이 뭘 열심히 했습니까? 하나님이 쓰려고 그냥 역사를 하셨잖아요. 물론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었다고 하지만 엉뚱한 열심이었죠. 어쨌든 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어야 맞아요. 근데 그런 의식이 아니고 이제 나를 살려주셨으니까 어, 자기가 언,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자기는 깨끗한 사람이고 자기는 어, 정결한 사람이고 자기는 하나님 앞에 옳은 일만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그런 의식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 뜻대로 사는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을 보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뜻으로, 뜻대로 사시나? 하나님 뜻대로 살면 그러고 있을 수가 없죠. 근데 저부터 시작해서 그 누구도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늘 우리는 새벽마다 뭐 저녁이 됐든 새벽이 됐든 언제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눈물이 나야 돼요. 왜요? 내가 하나님 나를 살리신 그 은혜만큼 내가 살지 못하고 있어요. 아무리 잘 살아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만큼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늘 우리는 연약한 심령이고 부족한 종이고 부족한 자녀이죠. 그래야 되는 게 맞는데 이들은 죽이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혼자 그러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동맹을 맺어. 사십 명. 교회도 왜 갈라져요? 자기 혼자 생각이면 그냥 혼자 생각하고 뭐 죽든지 살든지 혼자 그래야 되는데 다 이제 이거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 또. 그래서 무리를 지어요. 그래가지고 교회가 바로 섭니까? 더 무너지지. 뭐 뜻은 좋아. 바로 교회를 위한다고 그러면서 쑥덕거리면서 모인단 말이에요. 그래놓고서는 교회를 위하는 게 아니고 교회를 갈라지게 하고 분탕질하게 하죠. 그게 정말 교회를 위하는 겁니까? 물론 바르게 가야 돼요. 교회는. 목사로부터 시작해서 모두가 바르게 가야 되지만 연약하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 먼저 해야지. 하나님 앞에.
기도 먼저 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그러고 움직여야 되는데 그냥 자기 생각에 묶여가지고 자기가 옳다는 거예요. 그러고선 떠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럼 또 믿음 없는 자들은 그냥 와 그렇다고 그러고선 또 같이 끌려가는 거죠. 그러고 하는 짓이 뭐예요? 죽이자고 역모를 꾸미는 거죠. 음모를 꾸미죠. 그래 또 거기다가 대고 누구를 사용하느냐? 대제사장들과 이렇게 써요. 장로들과 그런 사람들을 불러다가 놓고서는 어, 우리가 이렇게 할 테니까 니네가 도와라 이거예요. 그럼 깨어 있어야 되는데 어, 근데 뭐 다 한 통속이니 다 끌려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장로님, 권사님들은 깨어 있으셔야 돼요. 어, 그렇다고 뭐 혼내라는 게 아니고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 들리든 무슨 일이 생기든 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그럼 하나님이 다 일하십니다. 오늘도 보면 그걸 누가 들어요? 바울의 생질이 듣죠. 그러고 와서 하나님이 죽일 계획을 하면 또 하나님은 살릴 계획을 하시는 거예요. 살릴 일이면 바울이 여기서 죽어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 그냥 두시겠죠. 근데 하나님이 아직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어디에 있어요? 로마에서 증언하여야 하리라. 바로 전 본문의 말씀에 주고 계셔요. 이미 응답을 하셨어요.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증언한 것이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라. 이미 하나님은 그 뜻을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피할 길도 허락하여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 안에 다 있으니까요. 바울이 염려할 것이 없죠. 근데 바울에게 오죠. 이 생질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어떻게 해요? 그럼 그것을 알, 알리게 하죠. 백부장을 통해서 천부장을 통해. 천부장에게. 천부장이 나중에 알게 되는 것이죠. 어, 비밀이 없고 감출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뜻 안에 있고 하나님이 뭐 하나님이 하시면 다 드러나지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제가 감추고 감춰도 하나님이 저의 허물을 드러나게 하시면 다 드러나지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덮어주실 때 얼른 엎드려서 울어서 울어. 그래야 안 드러나지지. 그래도 망신당하고 예수 믿는 것보다 그냥 하나님하고 둘, 둘이 해결하는 게 훨씬 낫잖아요. 다 드러나져 봐, 이 더러운 거. 그럼 뭐 팔려가지고 어떻게 여기 설 수나 있겠어요? 안 드러나져서 여기 서 있는 거지. 만약에 다 드러나, 제 속에 더러운 게 다 드러나 보세요. 여기 어떻게, 저는 그 정도 철판은 아니라서 못 서 있어요. 나는. 도망가지. 근데 하나님이 그냥 덮어주시니까, 그러니까 그냥 말씀도 전하게 되는 거고, 여러분도 그러니까 듣는 거지. 만약에 제 속을 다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제 말씀 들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휴, 저런 게 뭐 목사라고 이러겠지.
근데 하나님 다 덮어주시고, 여러분의 죄도 하나님 다 덮어주시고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기를 기다리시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시고 긍휼을 구하기를 기다리고 여전히 계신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그것도 은혜죠. 막 다 드러나게 해봐야 그거 여기 교회 나올 수나 있겠어요. 나와야 되는데 사실. 죄가 드러나지면 더 감사함으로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데 인간들이 다 인간 중심이라 죄가 드러나지면 좀 뭐 팔려가지고 안 나오려고 그러는 거예요. 교회 안 나온다고 다. 그게 하나님 뜻인데. 드러나지면 드러난 대로 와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되죠. 그럼 우리는 그걸 정죄할 만한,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도 없고 그런 힘도 없고 우리가 그런 자격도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뭐 정죄할 것도 없죠. 드러나지면 드러난 대로 아, 주의 뜻임을 인정하고 중보해 주면 되고 기도해 주면 되고 또 그런 모습을 보고 저 모습이 내 모습입니다 하고 같이 회개하면 되죠. 근데 그 교회가 그래요 지금 현실이? 말씀은 그런데 현실은 어떻게 해요? 아유 막 그러면서 뒤에서 쑥닥거려 또 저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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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사가 저랬대 장로가 저랬대 누가 그랬, 그러래요 누가? 안 그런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다 똑같지. 근데 드러나지니까 어떻게 해요? 어, 그 사람만 허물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그런 역사가 일어나면 감사하세요. 내가 그런 사람이 되면 차라리 감사하세요. 나로 인해서 모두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생각하고. 근데 그런 믿음까지 되려면 참 쉽지 않죠. 가면 갈수록 더 뱀이 돼가니 어떻게 아주 능글능글해져가지고 그냥 담, 담 넘어가도 그렇게 그냥 슬렁슬렁 넘어가려고 하는데 우리 주님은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뭐 심판하신다는 뜻은 아니지만 결국에 하나님 앞에 가면 다 심판받게 되어서 이 땅에서 아무 일 없다고 그게 편안한 게 아닙니다. 차라리 여기서 하나님한테 줘 터지는 게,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가서 심판받을 때 어, 그래 잘했어 내 아들 내 자, 딸아 이 소리 듣는 게 낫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면서 다 감추고 살면서 다 덮고 살면서 아무 일 없는지 나는 깨끗하고 정결한 척 어, 목사가 제일 심하지 뭐. 그러면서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 이제 심, 다 딱 펴보니 더러운 거 투성이면 그땐 답이 없어요 진짜. 그럼 이제 지옥 가야지 뭐. 그러니 여기서 얻어 터지고 여기서 고난받고 여기서 고통받고 주님이 그냥 굴리시면 굴리시는 대로 굴러다니면 차라리, 그리고 회개하는 심령만 되면 하나님 앞에 가서 보일 게 있잖아요. 근데 감춰지는 것, 덮어지는 게 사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예, 예전에 뭐 어떤 뭐 교단은 아니고 어떤 선교하는 그런 단체에서는 직접 그냥 자기 죄를 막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게 고하는 거예요. 그걸 회개라고 하면서. 그것도 방법은 아닌데 그렇게까지라도 했단 얘기죠. 뭐 하나님이 드러내시면 드러내는 거지. 뭐 내가 일부러 뭐 말한다고 해서 그게 또 깨끗해집니까? 어쨌든 사람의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억지로 하려고 해서 되어지는 것도 아니지만 내가 또 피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다 아버지 뜻 안에서 이루어짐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힘들고 뭐 어려운 일들 하고 계신데 그래도 잘 견디시고 이기시고 그 가운데서도 찬송하고 주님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오늘 하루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간은 악하여서 그 마음의 중심이 정말 악하여서 늘 나오는 것이 원망과 불평과 시기와 질투와 그리고 죽이는 것과 사망이 아버지 늘 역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이 모든 것이 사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대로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서게 하셔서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사는 믿음으로 십자가 지는 삶을 살게 하셔서 주님이 보실 때에 기뻐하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정결하다 할 수 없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정결케 하시며 의롭게 하시니 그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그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가락질하기보다는 축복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미워하기보다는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시며 불평과 원망보다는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그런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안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